이 뚜껑 밑에 뭐가 있는지 알아보고 싶어 참을 수가 없어. 이럴 수가? 이건 Wednesday 드라마에 나오는 손이잖아. 그런데 초콜릿이야. 난 뭐가 있을까? 오, 이것도 드라마에 나오는 손 같아. 하지만 진짜처럼 보이는데? 오, 손이 움직여. 됐어. 내가 지금 때려잡을 거야. 받아라, 이 녀석. 이렇게. 정말 예쁘다. 벤, 손을 미워하지 마. 이것 봐, 얼마나 예쁜지. 춤을 추는 법도 알아. 춤을 춘다고? 손은 나랑 친하게 지내야 해. 베티가 아니라. 네 잘못이야. 네가 손을 놀라게 했잖아. 이제 나랑 친하게 됐어. 네가 내 손과 그렇게 친하게 지낸다면 난 네 초콜릿 손이랑 친하게 지낼 거야. 안 돼. 맞아. 뭐라도 나에게 있어야지. 이리 줘. 당장. 내 거야. 이런, 네가 초콜릿 손을 망가뜨렸어. 너 내 친구를 뺏어갔잖아. 초콜릿이라도 먹게 이리 줘. 얘들아, 이것 봐. 손이 너희에게 뭔가 말하려는 것 같아. 저건 뭐지? 우와, 멋지다. 그래, 정말로 왜 우리가 싸우고 있지? 차라리 Wednesday 춤을 따라하자. 손과 함께 춤을 춰줘서 고마워. 벤과 베티를 화해하게 해줘서 말이야. 이번에는 뭐가 있을지 궁금한데? 하나, 둘, 셋, 열어보자. 이것 봐, 부메랑 같아. 그래, 맞아. 내 부메랑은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나. 내 건 분명히 초콜릿이 아니야. 그래, 그럼 난 운이 좋네. 나에겐 초콜릿 부메랑이 주어졌어. 이런, 왜 나는 이렇게 운이 없지? 이 장난감으로 뭘 하는 거야? 우리는 밖에 있지도 않잖아. 아야. 이건 나랑 싸우고 있어. 그렇다면 이게 정말 나에게 돌아오는 거야. 한번 날려볼까? 내가 지금 부메랑을 던질 거야. 다음에 부메랑이 날 찾지 못하게.
이럴 수가. 이렇게 던졌는데도 돌아왔어. 정말 대단해. 오, 이건 너무 차가워. 손으로 쥐고 있을 수가 없어. 부메랑을 가지고 노는 게 재미있는 것 같아. 나도 내 걸 던져봐야지. 뭐야, 다른 쪽으로 가버렸네. 오, 괜히 던졌어. 그냥 이걸 먹었어야 했는데. 베티, 초콜릿 시럽 먹어볼래? 고맙지만 괜찮아. 이번에는 뭐가 있을까? 같이 알아보자. 이건 드라이기? 이걸 가지고 뭘 해야 하는 거야? 빗질을 할 수는 있겠네. 좋아. 빗어보지 뭐. 이건 아닌데. 난 빗질도 할 수가 없어. 빗이 내 손에서 그냥 망가졌어. 어쩌면 이건 초콜릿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이 아닐까? 그래. 맛있는 초콜릿으로 만들어졌어. 난 행운이네. 나에게 초콜릿이 주어졌다면 더 좋았을 텐데. 넌 아가씨니까 네가 드라이기로 뭘 할지 생각할 수 있을 텐데 말이야. 오, 여기에 가위도 있어. 이걸로 자를 수가 있겠어. 나도 가위가 있어. 정말 맛있다. 말로 다 할 수가 없어. 대단한 맛이야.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드라이기를 먹어볼까? 이게 가장 커. 그렇다면 가장 맛있을 거야. 대단한 맛이야. 정말 예쁘다. 베티, 내가 널 위해서 뭘 잘랐는지 봐. 당연히 고마워. 하지만 나에겐 지금 초콜릿이 더 필요해. 그래, 좋아. 내가 아주 열심히 만들었는데. 그래, 내가 헤어 디자이너가 되면 안 될 것도 없지. 베티, 같이 가자. 네가 나의 첫 번째 고객이 될 거야. 이럴 수가. 정말 멋지다. 네가 헤어스타일을 꾸미는 줄 몰랐어. 당연히 난 할 수 있지. 정확히 말하면 정말 그러고 싶어. 나쁘지 않은데. 머리를 잘 말려주고. 이제 빗으로 좀 빗어서. 어때? 다 됐어. 와, 이 색깔을 참을 수는 없어. 자, 지금 다시 해줘. 좋아, 문제없어. 내가 뭔가 더 독창적인 것을 생각해낼 수 있을 것 같아.
너 무슨 짓이야? 이제 정말 끔찍한 모습이야. 원래 있던 대로 돌려놔. 마음에 들지 않아? 내가 너라면 내 작품을 아주 좋아했을 것 같은데. 네 헤어스타일 지금 고쳐줄게. 나 아무것도 안 보여. 도와줘. 미용사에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 거야. 오, 초콜릿이 남았네. 아니야, 내가 먼저 하고 싶지 않아. 베티, 네가 먼저 해. 이건 또 뭐야?
What?
유치원 애들 장난감이야? 이게 왜 있을까? 나도 이해가 안 가. 우와, 나도 마찬가지네. 그런데 내 건 갈색이야. 왜냐면 이건 모두 초콜릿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일 거야. 그래, 하하, 베티, 넌 이런 거 없지? 아야! 아프잖아. 오, 이건 또 무슨 사탕이지? 그건 사탕이 아니야. 씨앗이야. 화분에 심어야 하는. 그럼 곧 나에게 진짜 초콜릿 나무가 생기는 거야? 대단한데? 화분 역할을 다 했어. 이건 먹어도 될 것 같아. 그런데 내가 잊을 뻔했네. 씨앗에는 물을 줘야 하잖아. 지금 줘야겠어. 우와, 난 한 번도 씨앗에 초콜릿 시럽을 뿌려본 적이 없어. 화분에는 충분히 준 것 같아. 나머지는 내가 마셔야지. 이럴 수가. 벤, 이것 봐. 좋아, 내가 맞았어. 내 화분에서 정말로 초콜릿 나무가 자라났어. 정말 맛있는데? 나에게도 좀 나눠줄래? 좋아, 욕심쟁이. 지금 나도 뭔가 멋진 것을 얻게 될 거야. 초콜릿 나무보다 더 멋질 거라고. 내가 누굴 속이겠어? 내 식물이 예쁘기라도 했으면 좋겠다. 정말 맛있다. 오, 저게 무슨 일이야? 내 초콜릿 나무를 어디로 가져가는 거야? 멈춰. 도와줘. 내 나무가 우리를 지배하려고 하는 것 같아. 아, 고마워, 나무야. 이제 내가 초콜릿 나무 열매를 먹을 수 있게 됐어. 정말 달콤하다. 와플부터 시작해요. 잘 되기를 바래요. 간단하지. 지금까지 얼마나 다양한 와플을 만들었는데 와플 만드는 방법은 항상 기억하고 있어. 계란부터 시작해야지. 그게 무슨 짓이야? 계란은 조심해서 다뤄야 해. 보고 배우세요. 무슨 상관이야. 중요한 것은 모든 것을 사랑으로 만드는 거야. 난 사랑이 아주 많아. 내 소녀 페이지를 위해서 가장 맛있는 와플을 만들 거야. 당신의 와플은 단순하고 심심할 거예요. 여기 내 와플은 화려하고 아주 예쁠 거고요.
그렇게 생각해? 난 맛을 중요하게 생각하거든. 겉모습이 아니라. 그리고 내 손녀도 마찬가지야. 내 와플은 벌써 만들어진 것 같네. 벌써 다 됐다고? 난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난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이 밀가루와 우유는 왜 필요한 거야? 스키틀즈와 M&M을 가지고 와플을 만들 수도 있는데 말이야. 이런. 이 사탕들은 와플을 위한 것이 아닌 것 같아. 표준 와플을 만들어야 할 것 같은데. 알겠어. 할머니, 이걸 어떻게 만든다고 했죠? 저도 해볼게요. 그런데 이 실패한 달콤한 와플을 제거해야 하는데 여기에서 와플에 초콜릿이 남았어. 어쩌면 이것 덕에 내 와플은 초콜릿 맛이 될지도 몰라. 오, 다행이야. 맛이 괜찮은데? 한번 이 위에 부어야겠어. 오, 다행히 내가 스키틀즈를 모두 사용하지는 않았네. 이걸 이용해서 와플을 꾸며봐야지. 짜잔! 나도 다 만들었어. 내 와플은 휘핑크림과 컬러 토핑가루를 이용해서 장식할 거야. 할머니, 가만히 부러워하세요. 내가 뭘 부러워해야 하니? 내 와플에 꿀을 뿌릴 거야. 왜냐하면 이걸 무엇보다 페이지가 좋아하는 걸 난 알고 있으니까. 어때? 예쁘지? 꿀벌? 너희들을 기다린 게 아닌데. 자, 손녀야, 우승을 선택할 준비가 됐니? 당연하죠. 하지만 벤이 만든 와플부터 시작할 거예요. 난 스키틀즈 초콜릿을 아주 아주 좋아하거든요. 맛있네. 계속 먹어보자. 이제 요리사 티나의 와플 차례야. 이것도 믿기지 않게 맛있네. 정말 예쁘고. 이게 가장 맛있는 와플이야. 내가 지금까지 먹어본 와플 중에 할머니가 만들어준 꿀 바른 와플은 정말 끝내주게 맛있네. 너무너무 맛있어요. 할머니가 내 기대를 아주 아주 만족시켜줬어요. 내가 말했잖아. 내가 이길 줄 알았다고. 이번에는 저에게 KFC 같은 닭다리 튀김을 만들어주세요. 닭? 이것보다 더 쉬운 것은 없지. 그런데 정말로 KFC가 뭔지 모르겠네. 하지만 이건 아무런 상관이 없지. 닭고기에 충분히 기름을 바르고 잘 주물러서 이걸 잘 구워주면 돼. 생닭은 정말 웃기게 생겼네. 이걸 가지고 놀 수도 있어. 이것 봐. 어떻게 춤을 추는지. 너희들 정말 이상하구나. KFC 같은 닭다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반죽을 잘 준비해야 해. 그러기 위해서는 계란, 빵가루, 그리고 다양한 양념이 필요하지. 빵가루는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할 거야. 후추도 뿌리고, 그리고 소금도. 물론 이걸 모두 잘 섞어줘야 하고. 이제 닭고기 조각. 예를 들면 닭다리를 계란에 담갔다가 빵가루를 묻히고, 그리고는 닭다리를 튀겨주는 거지. 신선한 기름으로. 이건 모든 게 너무 쉬워. 진짜 닭은 야채와 같이 나오지. 그리고 오븐에서 만들어야 해. 프라이팬이 아니라. 자, 기다리는 동안 뜨개질을 좀 해야지. 짜잔, 내 스웨터가 다 완성했어. 닭고기도 다 구워진 것 같네. 이제 가지고 가야지. 이 냄새를 맡아봐. 끝내주는 냄새가 나고 있어. KFC 닭다리는 불을 이용해서 만들 수 있어. 이걸 하기 위해서 불을 위한 특별한 액체를 붓고 불을 붙이는 거지. 오, 불이야. 위험해. 어서 불을 꺼야겠어. 아무것도 안 보여. 무슨 짓을 한 거예요? 이건 화재가 아니라 닭고기를 요리하는 방법이라고요. 난 몰랐지. 에이, 벤, 너 무슨 바보 같은 짓이니? 나와 티나는 벌써 끝났어. 벌써? 나도 어서 뭔가를 해야겠어. 물론 내가 요리하진 않을 거야. 그래서 진짜 KFC에게 닭고기를 주문하면 되지. 페이지가 분명 좋아할 거야. 모두 정말 맛있어 보인다. 티나의 것만 빼놓고. 이게 뭐야? 안 돼. 이건 맛없어 보여. 이건 먹어보지 않을 거야. 이건 할머니가 만든 닭고기야. 당연히 먹어봐야지. 맛있네. 하지만 KFC 같진 않아. 벤은 뭘 준비했는지 볼까? 정말 맛있게 보인다. 이건 진짜 KFC 닭다리 같아. 네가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 만들었는지 정말 궁금하다. 되게 비슷해. 벤, 네가 이번 라운드는 확실히 이겼어. 나? 만세! 내가 말했잖아. 이 닭다리를 페이지가 가장 좋아할 거라고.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나를 위해서 스파게티를 만들어주면 좋겠어요. 그럴게. 내 레스토랑에서 아주 자주 스파게티를 만들지. 스파게티를 만들기 위해서는 나는 직접 면을 만들어. 먼저는 밀가루를 채로 쳐야 해. 다행히 이걸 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 나에게 다 있어. 다음은 밀가루에 물을 조금 넣고 하나의 반죽이 될 때까지 잘 섞어서 주물러줘야 해.
잘 되고 있네. 내 손놀림이 멋지지 않아? 됐어. 이제 반죽으로 스파게티 면을 만들 시간이야. 그러기 위해서는 밀대로 잘 밀어줘야 하지. 잘 밀어서 돌돌 마는 거야. 그리고 준비됐어. 이걸 잘 잘라야겠지? 너는 왜 그렇게 하는 거야? 보통의 스파게티도 아주 아주 맛있다고. 잘 봐. 보고 배우고. 이건 그냥 절반으로 잘라서 냄비에 넣어서 삶아주기만 하면 돼. 스파게티를 만드는 뭔가 간단한 방법이 없는지 궁금한데. 우와, 이건 정말 멋진 방법이야. 마침 나에게 적당한 주사기가 있지. 먼저 주사기에 계란을 집어넣어야 해. 그 다음엔 이걸 냄비에 모두 짜넣는 거지. 할머니, 이 방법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재미있네. 하지만 그래도 케첩을 뿌린 보통의 스파게티보다 더 맛있을지는 모르겠구나. 이거는 언제나 유용한 방법이야. 케첩을 잘 부어서 버무려야겠지? 물론 버터를 넣는 것도 잊어서는 안 되지. 버터를 넣으면 스파게티가 더 부드럽고 맛있어지지. 자자, 이건 무슨 쓸데없는 짓이에요. 나는 방금 손으로 스파게티 만드는 것을 끝냈어. 이제 이걸 삶을 시간이야. 물론 스파게티만으로는 배부르지 않지. 여기에 닭가슴살을 조금 추가해야 해. 이건 따로 볶아서 삶아진 스파게티 위에 올려줄 거야. 그리고 잘 구워서 스파게티 위에 얹을 거고. 얼마나 맛있게 보이는지 잘 봐봐. 이제 내 음식도 다 됐어. 레스토랑에서 나온 비싼 음식 같아. 이건 젓가락을 이용해서 먹어야 해. 이게 더 어울려. 내 방법은 제대로 되지 않았어. 바보 같은 라이프 핵 전혀 통하지 않아. 여러분의 스파게티를 먹어보길 시간이야. 아주 맛있어 보이네. 괜히 만든 것만 제외하고 맛없는 계란 후라이에 더 가까운 것 같아. 아니야, 이건 먹고 싶지 않아. 할머니가 뭘 만들었는지 볼까? 맛있네. 하지만 너무 단순해. 티나, 이제 당신의 스파게티를 먹어볼 거야. 하지만 젓가락으로 먹는 방법은 모르는데. 그렇지만 레스토랑에서 그렇게 한다고 배워야겠지? 정말 맛있다. 이게 오늘 최고의 스파게티야. 정말 맛있어. 드디어 내 재능을 인정받았네. 내가 요리를 잘한다는 걸 너희들 모두 다 알았을 거야.